하고 싶은 말이 뭐야? 응? 할 말 있다며.
네 연주 듣고 싶다.
어?
마지막으로 한 번만 네 연주 들려줄래?
마지막이 아니라고 한다면 들려줄게.
나 지금 장난치는 거야.
나도 지금 장난치는 거 아닌데.
너 지금 뭐해?
너 지금 너무 심각해 보여.
제발 부탁인데 제발 한 번만 진지해줄래?
아, 그럼 뭘 쳐야 되나?
너에게 영감을 주는 곡.
영감. 그래, 좋아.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곡. 이거 기억나? 네가 제일 처음 작곡한 곡. 아무런 희망도 없던 내가 그때 이 곡 듣고 무슨 생각했는지 알아? 나도 너처럼 음악하고 싶다. 일로 와. 같이 연주하자. 응? 먼저 한다. 내 손이 건반 위에서 춤을 춘다. 인편이 내가 되고 쉼표인 네가 되어 오르모란도 조용하게 속삭이듯이
스포르잔도 그만 특히 세게
어서 이 음악을 완성해.
너에게 갈게 빛바래지지 않게.
<laughs>